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2년 10월 17일 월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10월 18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 문자 등 유료회원 방송은 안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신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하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10월 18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JTC, 성우하이텍, KG케미칼, 금양, 일동홀딩스 이렇게 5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0월 18일 갭상승 종목으로 JTC, 성우하이텍, KG케미칼, 금양, 일동홀딩스 이렇게 5종목입니다. 그럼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외국인의 매수세, 하지만 기관들의 매도세 이렇게 흐름을 보시면 좋지만 시장의 낙폭을 많이 할 수 있던 부분은 환율 추이를 보시면 충분히 이해 가능했던 하루였습니다. 계속해서 전략은 같습니다. 환율 추이로 시장의 방향성을 보시고요. 그리고 주식 비중은 공격적으로 늘려가실 분들은 늘려가셔도 좋다라는 전략 변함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시장 방향성은 항상 환율 추이로 보시고 공격적으로 주식 비중 늘려가실 분들은 늘려가셔도 좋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처셀 이렇게 보시면 갭상승 이후에 내리 하락한 것 같지만 개장 단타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남선알미늄 충분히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티플랙스 충분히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피제이메탈 충분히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위즈코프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네이처셀, 남선알미늄, 티플랙스, 피제이메탈, 위즈코프 이렇게 5종목 모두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습니다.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16,950원을 뚫지 못했지만 15,000원은 지지했습니다. 계속해서 15,000원 이탈하지 않는다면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종목입니다. 그리고 남선알미늄 2,300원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는 2,120원 이 구간과 정확히는 1,965원 이 자리가 제일 중요하지만 2120원 지지한다면 다시 한번 공략해 보셔도 좋을 종목이고, 아니면은 아싸리 1965원 여기에 붙여줬을 때 관심 가져보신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티플랙스도 4,440원을 뚫지 못하고 저항을 맞았지만 그래도 추세가 살아나는 만큼 이제는 4,440원 위로 올라섰을 때 관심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구간을 완전히 뚫었을 때 관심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제이메탈. 자, 피제이메탈 지금 붕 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4165원 위로 올라서거나 아니면 3475원 여기에 붙여줬을 때 관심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즈코프. 자, 위즈코프 787원을 지지받는다면 이때 뚫었을 때 충분히 올라섰기 때문에 787원 여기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여기 지지한다 그럼 공략해 보셔도 좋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10월 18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JTC. 자, JTC 보시는 것처럼 긴 호흡으로 봤을 때는 추세적인 하락세, 그리고 대략적인 단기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변동성이 키워가고 있지만 저점을 다지고 이 중요 구간을 지지받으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4,580원. 자, 4,580원이면 4,580원이 기준가면 위쪽으로 강력한 매물대는 없지만 그래도 무시 못할 매물대는 있습니다. 4,985원, 5,400원 이렇게 있기 때문에 내일장에서는 4,980원 이 구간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여기는 지나간 매물대지만 나름 그래도 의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4,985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 5,400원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다만 4,985원 자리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마찬가지로 가다맞고 떨어지면 강력하진 않지만 4,185원, 4,185원 여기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여기에 지지가 나와줘야 다시 한번 이 상승 추세 이어받으면서 위쪽으로 더 뻗어 올라갈 수 있는 만큼 JTC 기준가 4,580원, 위로는 4,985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4,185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JTC 내일장 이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성우하이텍. 자, 성우하이텍 강한 상승 이후에 이 구간부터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충분히 겪었고요. 중요 구간을 이탈했지만 올라서면서 거래량이 붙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구간에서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5,590원. 5,590원이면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합니다. 중요 구간 모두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강력한 매물대가 여기이기 때문에 심리적인 자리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일까지는 저 가격대까지 못 가기 때문에 심리적인 자리 위쪽으로는 사실 이 구간 외에는 매물대가 딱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뚫어줘야 되는 가격대 6,140원, 6,140원, 6,250원, 6,140원, 6,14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이 구간 뚫어준다, 이 구간 뚫어준다. 그러면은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는 만큼 6,140원 심리적인 자리 여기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5130원, 오늘의 종가 5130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거래량과 함께 터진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 5130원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성우하이텍은 가격 전략 심플합니다. 5590원 기준가, 위로는 심리적인 자리 6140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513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성우하이텍 내일장 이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220원짜리. 자, 세 번째로는 KG케미칼. 자, KG케미칼 추세적인 상승세 변동성 있었지만 그리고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충분히 겪었고요. 지금 중요 구간에 위치한 상황인 만큼 거래량이 붙어준다면 이 종목 빠르게 더 올라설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추세 하락세에 있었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을 보실 필요가 있고요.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24,300원, 24,300원이면 심리적으로 좀 중요한 자리에서 시작을 하고요. 우선적으로 이 60일 이평선 25,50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 단기적으로 형성된 매물 라인 때 28,650원, 28,650원 이 자리는 나름 의미 있습니다. 매물대도 있지만 120일 이평선 저항 구간도 있기 때문에 25,500원 이 구간은 60일 이평선 저항 구간, 이 구간은 무조건 뚫어줘야지 올라설 수 있는 가격 라인, 이 구간 뚫지 못하고 그대로 주저앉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이 중요하고요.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22,500원, 22,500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 이탈하면 이 종목 다시 한번 추세적 하락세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KG케미칼 기준가 24,300원, 위로는 60일 이평선 저항 구간 25,500원, 그리고 여기 뚫어지면 28,650원, 28,650원은 매물 라인과 120일 저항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뚫어지면 이 종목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오늘의 종가보다 살짝 아래인 22,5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고 확인하시면서 KG케미칼 내일장 이 가격대에 기억하시면서 공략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금양. 자, 금양 중요 구간을 위에 두고 있습니다. 중요 구간 위에 두고 있고, 이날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구나. 충분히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19,850원, 9,850원, 19,850원. 우선적으로 20,800원 여기까지, 20,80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은 9월 15일에 형성된 고가 21,600원, 21,600원 뚫어주면은 이 종목은 신고가입니다. 네, 신고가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호가창 보면서 공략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 구간 21,600원, 20,800원 돌파해보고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19,100원, 19,100원, 19,100원 또 중요하지만 이 자리보다는 18,650원, 여기랑 17,450원 이 구간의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 구간 18,650원, 17,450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요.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금양은 다시 한번 공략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양 가격 전략 기준가 19,850원, 위로는 20,800원, 21,600원 돌파 여부, 21,600원마저 뚫어주면 이 종목은 신고가이기 때문에 이때부터 호가창 보시면서 공략하시고요. 가다가 맞고 떨어지면 18,650원, 17,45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구간에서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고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온다. 그럼 이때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금양 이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동홀딩스. 자, 일동홀딩스 보시면 마지막 마지노선 자리 한번 빠졌지만 다시 올라와서 다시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24,000원, 24,000원이면 24,000원이면 위쪽으로 좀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 끊어가야 되는 부분이 이평선 저항 구간 27,300원, 27,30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 뚫어주면은 여전히 중요한 자리 30,550원, 30,550원 마저 뚫어주면 이 종목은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우선적으로 27,300원, 30,550원 이 구간 뚫냐 못 뚫냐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지받아 최종적인 지지 구간은 22,000원, 22,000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가격 전략은 변함이 없습니다. 가격 전략 다만 위쪽으로 27,300원 라인대 하나 생겼다는 부분, 27,300원 라인은 60일 이평선 부근입니다. 그리고 저항 구간이 있는 중장기 저항 구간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27,300원을 뚫냐 못 뚫냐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 뚫어줘도 30,550원, 30,550원 뚫어주면 이 종목은 그 이상도 앞으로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22,200원 변함없이 중요한 자리 22,200원에는 여전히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동홀딩스 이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10월 18일 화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